아까 여기 왜관 오신 친정이 왜관이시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지금 현재 왜관 살고 있거든요. 왜관 살고 있고 친정은 김천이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또 여기서 오니까 저한테 생활원예 수업 받은 분도 있고 해서 더 반갑고 그러네요. 오늘은 제가 보니까 재료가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원래 생활원예인데 전부 다 이거 보니까 새 거 사오셨어요. 재활용이거든요. 재활용 생활원예는 집에서 쓰던 거 이런 거 안 썼거든요. 그러니까 재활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재활용 생활원예 우리가 바로 넣는 게 아니고 이끼 줬잖아요. 이끼를 쓰기 때문에 덤성덤성하게 엮으면 돼요. 이렇게 느슨느슨하게 빼가지고 철사를 저는 남자분들이 계셔갖고 굉장히 잘하실 줄 알았는데 남자분들이.
개선 방안에 대해 강기호 소장님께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. 소장님은 포항 기청산 식물원 소장, 한국생태조경연구소 소장, 한국식물원 수목원협회 이사 및 감사, 그리고 저희 연수원의 이사님 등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강기호 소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강기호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보다 좀 인원이 적네요. 네. 오늘 저는 <clears throat> 노구수와 마을 숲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여기 연수원하고 금방 말씀하셨는데 인연이 많습니다. 시작할 때.